특히 발목을 삐끗한 경우에는 발목의 단순 염좌일 수도 있지만 안녕하세요. 건주병원 족부센터 정형외과 윤형화입니다. 등산 후 지켜야 할 내 몸을 지키는 팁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등산 후에 허리와 하체 스트레칭을 해주게 되면 근육의 긴장이 풀어지면서 근긴장도가 낮아지게 되고 근육의 피로와 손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을 할 때는 맨몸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 폼 롤러, 라텍스 밴드와 같은 기구를 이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등산 후에는 무릎과 발에 냉찜질을 한번 해보십시오. 냉찜질은 염증과 통증을 억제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오르막 내리막길을 다니게 되면 평지를 걷는 것보다 발과 무릎에 더 많은 충격을 가하게 되는데요. 지금 당장 통증이 심하지 않더라도 충격이 계속되고 피로가 쌓이게 되면 만성 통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찜질팩을 이용해서 냉찜질을 하는 것이 좋지만 만약 집에 찜질팩이 없다면 지퍼백에 얼음과 물을 넣은 다음 수건으로 감싼 뒤에 10분 정도 찜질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산의 경사진 비탈면을 디디다 삐끗하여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통증과 함께 부어오르는 증상이 있다면 우선 안정을 취하시고 찜질을 해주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통증과 함께 부기가 지속되는 경우에는 뼈의 이상이나 인대 손상을 의심해 볼 수 있고, 이런 경우에 병원에 내원하여 필요한 검사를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발목을 삐끗한 경우에는 발목의 단순 염좌일 수도 있지만 인대 손상이 동반되어 있을 수도 있고, 만약 그것이 치료가 잘 되지 않는 경우에는 발목의 만성 통증, 만성 불안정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등산 후에 내 몸을 지키기 위한 몇 가지 팁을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팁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당연한 것들이지만 이 당연한 것들을 잘 지켜야 내 몸도 지킬 수 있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소개하지 못했지만 등산 후에 발목 이외의 부분, 특히 발바닥, 발 뒤꿈치 등에서 다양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러한 질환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주병원 족부센터 정형외과 윤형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